모든 건설의 시작과 끝에 엔지니어링이 있기에 더 안전하고 편리하고 살기 좋은 공간이 완성됩니다. 사람을 위한 완벽한 건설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기업.
Dreams become reality at Soosung Engineering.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다시 일어서겠다는 꿈이 있었기에 영토와 자원의 한계를 뛰어넘어 기적을 이룬 나라 대한민국처럼 수성엔지니어링도 글로벌 종합 엔지니어링 회사의 큰 꿈을 안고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수성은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 이래 두산과 극동 등 국내 굴지의 엔지니어링 회사들을 인수합병하는 동시에 전문 인력 확보에 주력함으로써 엔지니어링사로서 양적 질적 성장을 동시에 달성하였습니다. 특히 앞선 엔지니어링 기술의 산실인 수성기술연구소와 더불어 인적, 기술적 무결점주의를 지향하는 기업 철학은 수성이 공공기관과 지자체를 포함한 많은 고객들로부터 가장 신뢰받는 엔지니어링사로 인정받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수성은 열세 개 전문 사업 분야에서 타당성 조사와 기본 계획부터 설계와 감리에 이르는 건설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 엔지니어링 회사입니다. 수성의 인프라 기술이 세상을 더 가깝고 빠르고 안전하게 이어줍니다. 수성이 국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도로 부문은 기본계획 수립 단계부터 설계와 감리에 이르기까지 차별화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갖추고 있으며 전산 설계 시스템의 도입으로 설계 용역의 선진화를 이루었습니다.
다수의 지하철 및 교량 턴키, 대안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토목 구조 분야 기술 수준 향상에 선구적인 역할을 해온 구조부. 또한 터널 및 지하공간 개발, 연약지반 개량, 흙막이 설계, 비탈면 설계 등을 통해 지반의 이용도를 높이는 지반부, 국토 아이티에스 기반 인프라를 통해 효율적이고 안전한 교통망을 구축해온 교통부 등이 시대를 앞서가는 인프라 기술로 국가 발전의 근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성의 어플리케이션 기술을 통해 삶의 공간은 더욱 윤택해집니다. 수성의 도시부는 국토계획, 도시계획, 도시개발, 공원과 관광지 개발 등에 걸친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 탁월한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수도 서울의 심장부인 청계, 종로, 세종로, 동북아 경제의 판도를 바꿀 대역사인 인천 청라지구, 대한민국 신도시 역사상 최고의 가치를 자랑하는 판교 신도시 개발에 이르기까지 대규모 도시개발의 핵심 사업에는 항상 수성의 도시부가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조경부는 심미성과 기능성, 공공성까지 두루 갖춘 조경계획으로 친환경적이고 아름다운 외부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가장 시급하고 큰 화두로 자리 잡은 환경 관련 분야에서도 수성의 기술이 녹색 성장의 신기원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개발 과정을 통해 환경과 조화할 수 있는 개발 계획을 수립하여 모든 생물들이 자연 환경 속에서 어우러지게 하는 환경부, 신뢰성 있는 이수, 치수, 환경 계획과 각종 수공 구조물 건설을 위한 최상의 설계를 제공하여 수자원을 활용하고 보존하는 수자원부, 물 부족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원활한 물 공급과 하수 처리를 위해 상하수도 시설과 하수 처리장의 설계를 담당하는 상하수도부는 미래 환경을 지키는 수성의 자랑입니다. 이천삼 년 고속철도 시대 개막과 함께 철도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한 우리나라에서 수성의 철도부는 고속철도, 간선철도, 도시철도, 경전철에 이르는 다양한 철도 프로젝트를 통해 경험을 축적하고 기술력을 검증받아왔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철도를 위한 조사, 계획과 설계, 감리, 수성의 기술이라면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감리 분야는 부실공사를 방지하고 각종 시설물의 품질, 안전, 공정 및 환경 관리를 통해 시공자에게 기술 지원을 하는 테크니컬 리더이자 건설 현장의 동반자 역할을 합니다. 수성의 감리부는 기업 철학인 인적, 기술적 무결점주의가 바탕이 된 무결점 완벽 감리로 다양한 현장에서 고객 만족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첨단 도시의 새로운 패러다임은 도시 기반 시설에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한 유비쿼터스 도시입니다. 꿈꿔보십시오. 환경과 교통, 복지, 행정 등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언제 어디서나 누릴 수 있는 유시티의 생활을, 당신의 그 꿈을 실현하는 힘, 바로 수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이제 수성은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쟁력의 핵심은 기술이라는 판단으로 창업 초기부터 사람과 기술에 대해 아낌없이 투자해온 결과 오늘날 세계가 부러워하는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글로벌 엔지니어링 회사로 성장한 수성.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세계 각지의 해외 사무소를 거점으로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감동 서비스를 구현함으로써 세계가 신뢰하는 회사, 세계가 존경하는 회사로 거듭날 것입니다. 기술의 한계를 넘어 고객의 꿈을 실현하는 일. 이십일 세기 초일류 글로벌 엔지니어링 회사로 발돋움할 수성엔지니어링의 영원한 꿈입니다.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고객을 위해 반드시 이루어야 할 꿈이, 한계를 뛰어넘는 의지로, 시대를 뛰어넘는 기술력으로, 기대를 뛰어넘는 고객 서비스로 당신의 꿈을 현실로 이루어드리겠습니다.
Dreams become reality at Soosung Engineering.